어, 봤을 때 아침에 굉장히
외로운 사람이 되죠. 근데 아, 영화나 드라마 같은 영상화를 염두에 두고 있어요.
음, 음,
근데 그 그리고 주말에도 어, 제가 뭐 어디 놀러 가고 뭐 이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애를 좀 직장 생활과 이 부동산 얘기가 좀 많이 나오긴 하지만 사실 제가 중점적으로 쓰려고 했던 거는 그 사람들이 드러내고자 하지 않는 것을 그런 감정들에 대한 심리 묘사였어요.
음.
그래서 우리가 흔히 느끼는 그런 느낌과 감정들이지만 말로는 할 수 없는 것들을 글로써 표현함으로써 아, 나도 한 번쯤은 이런 거는 느껴봤다. 그런 면에서 좀 공감을 얻을 수 있었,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전업 작가가 아니다 보니까 어떤 기획이나 그런 집필 의도는 전혀 없었거든요. 근데 제가 최근에 많이 느꼈던 거는 부장님들의 한숨소리였어요. 아, 나가면 뭐 먹고 살지? 막 이런 얘기들 너무 많이 들어서 그게 좀 안타깝기도 하고 제 미래 같기도 했어요. 그 김 부장이라는 캐릭터가 제 미래 모습이기도 하고 그리고 누군가의 남편이기도 하고 누군가의 아버지이기도 하거든요. 근데 이 세상이 되게 빨리 변하고 있는데 그 세상은 그 사람들 보고 빨리 너도 변하라고 그래요. 근데 그 사람들에 대한 어떤 위로나 공감 이런 건 잘 없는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어떻게 변하라고 제대로 알려주지도 않고. 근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되게 외로운 존재들이죠. 되게 은퇴를 앞두고 있고 한쪽에서는 자꾸 변하라고 하고. 그래서 그런 좀 저도 언젠가는 겪을 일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주인공으로 삼았습니다. 그 처음에는 한 세 명 정도를 섞었어요. 완벽히 카피한 건 아니고 각색을 해가지고 뭐 본인들이 누군지는 아마 모를 거예요. 뭐 한 명은 부동산 저한테 상가를 사겠다고 한번 물어봤었는데 제가 사지 말라 그랬거든요. 근데 원 플러스 원으로 사셨어요. 그래서 지금 한, 한 삼 년째 공실을 가지고 계세요. 또 한 명은 약간 밑에 사람들 말 안 듣고 그냥 자기 생각만 가지고 있는 사람. 네, 근데 남의 말을 잘 듣고 있다고 생각해요. 자기는 되게 오픈된 사람이고 개방된 사람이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, 또 마지막 한 명은 믹스커피를 엄청 마시, 많이 마시는 사람. 김, 그 글에 김 부장의 내면이 다 나와 있거든요. 뭐 남을 질투하고 뭐 배 아파하고 뭐 그런 경쟁 심리라든지 뭐 박탈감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독자들의 그 마음의 일부가 반영돼 있었다고 보거든요. 근데 그런 사람이 변화를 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또 위기를 겪는 과정에서 좀 동질감, 동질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. 참 회사 생활이라는 게 하다 보면은 다른 바깥 일은 신경 쓰기가 어렵거든요. 그래서 그 회사가 주는 안락함과 회사의 명함이 주는 그런 약간의 명예 이런 거를 계속 몇십 년 동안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밖에 나가면은 사실 좀 적응하기 힘들 수가 있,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마찬가지고 어, 제가 본 은퇴하신 분들도 막상 밖에 나가면 뭘 해야 될지 잘 모르세요. 그래서 그 자기가 무엇을 진짜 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찾아가는 과정을 좀 그렸습니다. 한 번은 저희 제가 깍듯이 모시던 어떤 임원분이 있는데 그분이 중소기업에 어디 임원으로 다시 취직하셔서 저희 회사에 영업을 오신 거예요. 근데 영업을 오셔서 저한테 인사를 하면서 명함을 이렇게 두 손으로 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제 앞에서 그 발표를 하시더라고요. 저는 그분 앞에서 발표를 하기 위해 막 피피티 진짜 며칠 동안 수정하고 막 떨면서 발표하고 그랬는데 그분이 이제 제 앞에서 발표하시는 거 보고 아, 진짜 이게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상적인 상사는 음, 전 처음에는 되게 능력이 뛰어나고 열정이 넘치는 분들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어, 그냥 상식적이고 보편적이고 그냥 합리적인 분, 이게 가장 이상적인 상사 같아요. 그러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개인으로서 존중해주고 그리고 그 사람의 성과를 같이 인정해줄 줄 알고, 예, 그런 사람이 좋은 상사 같은데 사실 그게 쉽지 않죠. 이 밑에 사람들이 보기에는 조금만 자기한테 무관심하거나 약간의 그 불이익이 그게 보인다 하면은 아, 저 사람은 좋은 상사가 아니야, 꼰대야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사실 팀장, 뭐 그런 임원 이런 자리가 좀 어려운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저도, 저도 아직 팀원인 그냥 과장이지만 팀장은 좀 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. <laughs> 할 자신이 없어요. 이건 되게 흔히 있는 일인데요. 어, 어떤 뭐 대리가 과장으로 진급한다든지 과장이 차장으로 진급하다든지 그때 진급 대상자들한테 고과를 좀 이렇게 몰아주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그거의 희생양들은 사원 대리급입니다. 그거, 예, 그래서 거기서 오는 박탈감과 거기서 오는 좌절감은 되게 크거든요. 근데 이게 요즘 엠지 세대라고 하나? 그 저도 뭐 마찬가지고 내가 못했으면 고과를 못 받는 거에 대해서 인정을 해요. 근데 내가 잘했으면 잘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. 어떻게 보면 그게 맞는 건데, 그거를 아직까지 그 합리적으로 좀 따지지 않고 좀 연민의 정의라든지 그런 관계라든지 그런 걸 좀 앞세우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아요.
음,
네, 그게 좀 안타깝더라고요.
음,
네. 뭔가 이렇게 먼 미래에 대해서 보고 할 때는 우리가 느끼기에는 이, 이거는 비전이 없는 사업 같지만 팀장의 입장에서는 비전이 없는 사업이라고 그 임원들한테 보고했다가는 되게 부정적인 사람이고 능력 없는 사람으로 비춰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차피 먼 미래니까 그냥 이거는 우리 할 수 있다, 잘 될 수 있다, 뭐 이 시장 뭐 크, 커지고 있다, 이런 식으로 발표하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.
음, 음,
네, 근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회사로서는 낭비죠. 네. 아, 저는 직장 생활에는 뭐 무조건 올인해야 되고 뭐 무조건 대충 해야 되고 이거는 잘 없는 것 같고, 직장도 어떻게 보면은 인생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밥 먹는 것처럼 그냥 일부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그래서 이 직장 생활도 슬기롭게 해가려면 뭐 운동도 열심히 해야 되고, 좋은 친구들도 옆에 있어야 되고, 좋은 동료들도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이성 친구라든지 아니면 배우자라든지 그런 자기 고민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소울메이트들이 있어야 되고, 네. 그런 게 뒷받침되어야 직장 생활이 좀 유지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. 그런 다른 직장 외의 것들이 행복하면 직장에서도 행복할 수밖에 없거든요. 내 몸 관리하듯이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, 어, 그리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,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음.
너무, 너무 재미없는 대답만 했다.
아니,
<laughs> 아, 좀, 좀 발랄하게 가고 싶은데. 아,
그러면 아까 송 과장 이야기가 많이 안 나와서 그래도 중간중간 김대리나 아, 김 부장이나 이제 뭐 대리 사원들.
네. 네.